약손명가라는 곳에서 이제 마사지를 받으려고 왔습니다.
저희 보시면 얼굴 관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따로 신경 쓰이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제가 광대랑 지금 턱살 때문에 되게 고민이라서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케어받고 싶거든요.
네. 네. 그러시면 저희가 가장 기본적인 관리로 작은 얼굴 관리만 받으셔도 효과는 느끼실 수 있어요.
음, 음,
전체적으로 벌어진 광대를 원래의 자리로 모아드리는 골기 테라피로 관리가 들어가요.
음, 네네.
골기 테라피 같은 경우는 피부를 통해서 뼈까지 같이 스트레칭을 해드리기 때문에 관리 후 받게 되시면 얼굴이 작고 갸름한, 보통 작은 얼굴 관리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 음,
20회 기준으로 하게 되시면 저희가 사진 석고를 같이 해드려요.
음,
사진 석고 같은 경우는 보통 10회 기준으로 하셨을 때는 석고상으로 비교가 가능하고, 사진 같은 경우는 4회차에서 5회차 때쯤 효과가 나타나는 편이에요.
음, 음,
그런데 보통 고객님들마다 효과가 빨리 나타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늦게 나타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래서 20회 기준으로 하게 되시면 처음 오셨을 때 석고본과 마지막 20번째 때 석고본이 서로 겹쳐서 포개어지지 않을 경우 무료로 더 관리를 해드리는 고객과의 약속 제도가 있기 때문에 관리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 효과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음, 네. 네.
작은 얼굴 관리예요. 이제 등 체형 같은 경우는 목이랑 어깨 근육 풀어주면서 체형을 반듯해지도록 해주는 관리, 가슴 복부는 복부에 있는 가스를 배출시켜주는 도움을 주는 관리, 두피 관리, 데콜테가 목이랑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관리예요. 그래서 평소에 목 어깨 근육이 많이 뭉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고, 컨디션에 따라서 림프 관리, 근육 관리, 리프팅 관리 등 관리가 들어가고, 작은 얼굴 골기가 골기 테라피를 이용한 원장님이 들어가시는 관리, 팩 마무리로 1시간 30분 소요되는 관리예요.
몇 분 걸려요?
관리 시간이요. 관리 시간은 1시간 반, 40분.
그럼 살도 빠지나요? 등 전체적인 붓기가 빠져요. 왼쪽이 지금 전체적으로 순환도 잘 돼서 됐어요.
어깨랑 목 근육 풀어주면서 두피 쪽도 근육을 많이 풀어주거든요. 얼굴도 탄력 있게 올라가고 붓기도 잘 빠지게 돼요. 옆 라인이 많이 슬림해졌어요. 그쵸? 붓기랑 노폐물만 뺐는데도 이렇게 얼굴이 조금 조망만해졌어요.
안녕하십니까. 약손명가 원장 전영주입니다. 오늘은 얼굴 전체적인 축소해드리면서 폭을 집중적으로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얼굴 관리를 사실 피부 관리만 받아도 붓기도 많이 빠지지만 저희 얼굴 관리 받을 때 상체부터 들어가는 거는 얼굴 축소의 다 일환이기 때문에 저희는 상체부터 관리를 하고 있어요.
확실히 더 달라진 것 같아요.
그쵸.
보이시나요? 붓기가 싹 빠졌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